네, 저는 이제 일산 여행 왔는데 오늘 이제 여기서 소노캄 고양 놀러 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여기 3시 체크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랄까 이제 기다리면서 여기 이제 일산에 이제 마레파티하우스라고 이제 약간 탁 트인 곳에서 식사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요 정도? 메뉴가 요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행의 시작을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제 좋고요. 네. 앞으로 이제 1월 연휴간 재밌게 놀고 올 생각입니다. 네. 일단 여기 맛있어요. 맛있고 경치가 너무 이뻐가지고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거 옆에 공실이 많던데 사람들 이거 역시 사업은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디서 하냐고. 어쨌든
진짜 브랜드처럼 모든 의자마다 Made in China를 안 지웠어. 저게 브랜드야.
너무 많이 넣었나 이거 내용물을? 나는 이거보다 어제 먹었던 다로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4,000원짜리 다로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호수공원의 한복판인데요. 네, 분수가 솟구치고 있습니다. 분수가 아주 건강한가 보네요. 아주 높이 <laughs> 높이 쌓아올리고 있습니다. 네.
경치도 좋고 날도 좋아서 가족들이랑 오기 진짜 딱 제격의 어떤 그런 환경. 저번에 왔던 그 동탄 호수공원이랑 또 어디 호수공원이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거기에 좀 견줄만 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여기 분수가 있네요. 네, 지금 이제 분수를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19금인데 좀 보여드릴게요. 짠! 예. 지금 약간 <laughs> 어른들의 동영상에 나올 법한 그런 장면이 <laughs> 연출되고 있네요. 예. 나쁜 상상. 예. 네, 지금은 이제 소노캄 이제 호텔 내부로 들어왔고요. 이스트관, 네, 이제 1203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커피포트랑 컵 2개, 그리고 여기 안에 미니바라고 해서 조그만 냉장고가 하나 들어있어요. 냉장고를 보시면 맥주랑 콜라, 사이다 이렇게 또 들어있고, 여기는 소화기가 들어있네요. 여기 안에 내부에도 여기 보시면 이제 가운 이게 2개랑 이제 옷걸이 돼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보시면 수건 이제 5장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샤워실이랑 변기 이렇게 분리돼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네요. 물수건이랑 이게 칫솔, 컵, 그리고 어메니티는 여기 보시니까 샤워캡, 그리고 빗, 이거 이런 여러 가지 스킨 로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베다 로즈마리 민트 향으로 일단 들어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또 이제 실내 전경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커튼을 딱 이렇게 걷으면 이 정도 조명, 이 정도 경치로 일단 돼 있네요. 침대가 얼마나 푹신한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누워봐야 이거 침대의 이제 퀄리티를 알 수 있잖아요. 한번 아, 네. 벌써 잠이 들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좋네요. 네, 침대 이 정도면 합격이고요. 오늘 운전하러 고생했는데 일단은 지금부터 휴식을 취하고 또 다음 일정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숙소에서 한숨 푹 자고, 일어나서 지금 이제 벌써 날이 좀 저물었죠. 네, 날이 좀 저물어서 일단 일산 가로수길이라는 곳을 지금 왔어요. 예, 일산 가로수길. 일산 가로수길로 왔는데 지금 뭐 여기가 우리 서울 신사역에 있는 가로수길, 예, 버금가는 건가? 약간 뭐 <laughs> 살짝 고양시가 다 되게 큼직큼직하네요. 그래가지고 뭐 차로도 넓고 뭐 사람에 비해 이제 건물 이런 게 너무 커가지고 살짝, 예, 뭐 약간 살짝, 살짝 유령 도시 같긴 한데, 예, 그냥 이 정도면 뭐 번화가죠. 그래서 나름 뭐 H&M도 있고 여기 보니까 엄청나게 큰 다이소도 보이고 한 거 뭐 먹을 것도 보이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먹을지 아직 못 정했는데 저녁으로 일단 돌아다니면서, 예, 저녁을 뭐 먹을지. 올 폭주족이 지나갔어요. 예. 예, 원마운트를 지나서 이제 가로수길 입구로 도착 당도했습니다. 예. 여기도 뭔가 공실이 뭔가 중간중간 보이고 뭐라 그럴까? 예, 사람은 많은데 뭔가 공간에 비해서 좀 적은 느낌. 그래가지고 살짝 유령도시 아닌 유령도시, 예, 느낌이 나는데 이게 코로나라 아마도 제 생각에는 좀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이쁘죠? 여기 물이 안 흘러요, 이게. 여기 물만 흘렀으면 진짜 여기 좀 멋있었을 것 같은데 물이 좀 안 흐르는 게 아쉽네. 보면 이렇게 잘 돼 있고 멋있습니다. 네. 화려한 분위기, 사람들도 많이 마실 나왔죠? 자, 위에서 올라와서 보니까 좀 전망이 또 좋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 여기가 더 1층보다 확실히 분위기가 확실히, 확실히 좋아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이제 좀 번화가 같은 느낌? 지금이 한창 제일 시간 많을 텐데 여기가 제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좀 인상적인 코스가 아닌가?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은 또 계속 떠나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네, 막국수집에 놀러 왔습니다. 네, 막국수집에 놀러 왔는데 정작 막국수는 안 시키고 전이랑 이상한 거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온면이랑 좀 많이 먹어버렸어요 이미. 그래서 이렇게 보쌈이랑 좀 먹고 막걸리 한 잔 정도만 마시고 갈 생각입니다. 술을 뭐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기분 낼 겸 한 잔, 한 병만, 예, 마시고 가려 합니다. 예. 네, 행복한 밤이니까요. 아, 네. 벌써 이렇게 저녁이 됐네요. 아니, 아까 거기서 저녁을 먹고 나서 너무 배불러가지고 사실 이제 그 호수공원에서 자전거를 탔어요. <laughs> 자전거를 탔는데 보니까 이제 1인승에 이제 1시간에 5,000원, 뭐 2인승은 뭐 10,000원 해가지고 어쨌든 1시간 정도 타고 왔어요. 그래서 딱 한 바퀴 도는데 딱 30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두 바퀴 딱 돌고 오니까 소화도 좀 되는 것 같고, 저도 좀 배부르긴 하지만 어쨌든 딱 이렇게 1시간 도니까 딱 두 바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이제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갈 생각 중이거든요.
저기가 우리의 숙소 소노캄입니다. 고양에 이렇게 고층 빌딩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보면 대로변도 되게 넓어요. 예, JTBC 건물 보이고, 예, 이렇게 EBS, 우리 다큐프라임 EBS 보이고, 우리의 소노캄. 오늘 저기서 다시 가서 남은 하루를 뭐 씻고 하면서 하루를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고양 여행 이제 내일도 이제 또 여러 스케줄이 제가 짜놓긴 짜놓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 운전도 하고 했으니까 좀 쉬는 걸래, 네, 쉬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고 내일의 일정을 위해서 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취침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